영등포구가 마을장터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영등포 마을장터 가는 날 성과 공유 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 이십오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영등포 마을장터 가는 날 성과 공유 한마당이 열려 마을장터 추진단원과 동주민센터 직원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터 운영 결과에 대한 분석과 활성화 방안을 공유했습니다. 이날 성과 공유 한마당에서는 상반기에 장터를 운영한 열 개 동의 추진 성과를 공유하고 하반기 장터 운영의 발전 방향에 대해 민관이 함께 논의했습니다.
앞으로 장터를 통하여 우리 사회가 따뜻한 정이 넘치는 지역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만 개선할 점이 있다면 다양한 계층의 주민들이 함께 참여해서 장터의 소중한 마음을 전하는 그런 점과 다문화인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의 개발과 보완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앞으로도 주민들이 화합하고 소통할 수 있는 공동체를 조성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영등포에서는 에, 여러분들과 같이 사람 냄새가 나고 살맛 나는 정을 떠올리며 시작하는 것이 바로 마을 장터 가는 날. 우리가 어, 창의적이고 특색 있는 아이템으로 마을 장터를 운영할 수 있는 길을 갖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시상식에는 양평 이동이 최우수상을, 영등포동과 영등포 본동이 우수상을, 당산 이동과 문래동, 도림동이 장려상을 각각 수상했습니다.